적벽강, 차탄강, 백마강, 진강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려온 금강. 충청권 500만 시민의 생명수인 금강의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 1980년에 완공된 대청댐은 대한민국에서 세 번째로 큰 저수량을 자랑합니다. 대덕군과 청원군에서 이름을 따온 대청호는 충청권 주민들에게 식수 제공은 물론 아름다운 자연환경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이 물을 우리가 길러 먹었거든요. 들통에다가 물찌개를 지금으로 다녀서 물을 길러 먹었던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물이 맑아서.
그때만 해도 오염이 안 돼갖고 뭐 물 그냥 바로 떠서 거기서 철렵이라고 그래갖고 물을 계속 미꾸라지도 잡고 피라미도 잡고 해서 고추장 그냥 찍어 먹고 그 정도로 깨끗한 동네였었죠.
하지만 지금 대청호는 부유 쓰레기 문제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이 부유 쓰레기 문제는 특히 이제 그 대청호의 홍수 시기에 많이 떠내려옵니다. 그렇다면 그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물을 깨끗하게 하는 정화 활동은 실제로 지역 주민들이 참여함으로 해서 어떤 고용 창출도 되고 지역 사회에 기여하는, 그게 이제 바로 사회적협동조합 금강의 시작입니다.
사회적협동조합 금강을 비롯해 한국수자원공사, 금강유역환경청, 지역자치단체 등 대청호 쓰레기 정화 작업에 진심인 기관과 단체가 모여 대청댐 하천쓰레기 주민자율관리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대청댐 주변 쓰레기 사업은 그동안 저희 K워터하고 지자체를 중심으로 해서 관리를 해왔습니다. 한 40여 년 동안 관리를 해오면서 지역 주민들이 직접 같이 참여해서 이런 사업들을 관리를 하면 훨씬 더 효율적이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지역 주민들이 직접 참여함으로써 대청댐 주변 환경과 관련된 이런 인식도 좀 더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동안의 형태라는 거는 사실 어떻게 굉장히 관주도 형태잖아요. 근데 제가 볼 때 중요한 거는 그 지역에 가장 애정이 많으신 분들이 지역 주민들이거든요. 그리고 그 지역의 사정을 가장 많이 하시는 분들이 지역 주민들인데 지역 주민들이 중심에 있는 모델이 저는 제일 중요한데 효과성이 크다는 거죠. 사실은 똑같은 예산이 들더라도 그렇게 참여하는 형태가 효과성에서도 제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바람직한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4월 14일 옥천군 다목적 회관에서 열린 대청댐 주민대상 사업설명회를 시작으로 6월부터 본격적인 쓰레기 수거 사업을 시작, 연간 1,022명의 환경 일자리 창출과 963제곱미터의 하천 쓰레기를 수거하는 성과를 보였습니다.
지역 문제들을 스스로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모델로 정착하는 일들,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새롭게 일자리를 만들고, 이제 농촌 지역에 계신 분들이 사실 농사일 이외에 과외 수익 같은 것들을 올릴 수 있는 그 잉여 시간들을 좀 투입해가지고 만들 수 있는 사업 모델로서 지역의 환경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그 주민 주도로 사업을 일으켜가지고 일자리를 새롭게 만들었다는 것들이 이제 금강사업의 그 올해 사업의 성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8년 전에 그 자연보호협의회장을 맡고 나서 우리 그 자연보호 회원님들 45명을 모시고 자연보호 활동을 많이 해왔어요. 댐 주변에 있는 인근에 있는 쓰레기 및 그 농사하고 들어오는 폐기물 같은 거 처리하고 주워갖고 쓰레기 매립장에 다 갖다 주고 있었는데, 금년도 들어와서 금강사회적 기업이라는 것이 생기면서 저희들이 맘 놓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일자리 창출을 해준 데 대해서 진심으로 고마움을 말씀드리고 싶고.
대청호가 댐이 만들어진 지가 지금 올해로 한 40년, 41년째 들어가고 있는데요. 그 전에 이제 많은 환경단체라든지 수자원공사에서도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 대청호가 넓다 보니까 지역 주민들이 합세해가지고 대량의 쓰레기를 각 지역별로 동네별로 나눠서 하다 보니까 쓰레기가 집합됐을 때는 상당한 양이라, 그 다음에 부딪혀서 깨지고 물속에 가라앉는 그런 퇴적되는 쓰레기도 퇴적되기 전에 일부 수거를 할 수 있어서 효과적으로 생각합니다.
어려운 점이라는 것은 뭐 물에서 일하니까 다 어렵겠죠. 또 너무 어려운 작업이고 많은 양을 이렇게 수거해서 쭉쭉 나와야 되는데 많은 양이 수거는 안 되고 아무리 열심히 한다 해도 그 나오는 양이 그거밖에 안 돼요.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노인회장님, 저 마을 이장님들이 다 동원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 마을 앞에 깨끗해지게 하기 위해서 숲에 있는 것도 못 거친 것도 어거지로 들어가면서 그걸 다 건져내고 있는 거죠.
아, 예, 그럼요. 지금 강변에 지금 장마철에 떠내려와서 지금 적체되어 있는 쓰레기 저들이 지금 수거를 하고 있는데요. 예, 상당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 앞으로 좀 어떤 그 장비라든가 이런 거 좀 보완이 돼서 하면은 이거 환경을 정화시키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많이 느껴져요. 그리고 특히 물 같은 경우에는 냄새가 악취가 엄청 심하거든요. 그래서 물에서 작업하고 나면 피부병이 생겨요, 사실. 근데 이걸 쓰레기 떠 있는 쓰레기만 이렇게 막 긁어 모아도 먼저 악취가 좀 사라지는 게 바로 느껴지고 또 육안으로 보기에도 많이 깨끗해지기도 하니까 좀 뿌듯함이 있습니다.
아유, 이 사회적 기업이 생기고 나서요, 이 대청호가 많이 좋아지는구나 하는 걸 느꼈죠.
금년 1년 정도 사업을 진행해 본 결과 굉장히 좀 성공적이라는 평가를 외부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금년도에는 옥천군을 했지만 내년도에는 좀 더 확장을 해서 보은군까지 확장을 해서 저희들이 주민 참여형 자율 쓰레기 사업을 관리 사업을 확대할 그런 예정으로 있고요.
사실은 이 모델을 다른 부분도 충분히 확산시킬 수 있다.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의 지역 공동체를 만들면 그게 기반이 돼서 현장에 작동할 수 있고, 생태관광도 지금 지역화 기반으로 추진하고 있고, 이런 제2, 제3의 모델들을 얼마든지 만들어서 그것들이 쌓이고 쌓이면 금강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이제 그런 의미에서 사실은 이번 사회적협동조합 금강이 갖는 의미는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예.
사회적 기업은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조직이거든요. 일반 그 기업이라고 하면 그 이윤 창출이 목적이잖아요. 근데 사회적 기업은 이윤 창출보다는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그런 조직인데, 환경도 깨끗이 하면서 지역사회에 기여하면서 또 일자리, 고용 창출 이런 것을 같이 좀 해보자 하는 것이 사회적 경제의 출발점입니다.
환경도 깨끗이 하고 지역사회에 공헌하면서 일자리까지 창출하는 사회적협동조합 금강. 사회적협동조합 금강의 앞길에 꽃길만 가득하길 바랄게요.